안녕하세요, 페리입니다. Perry성장챌린지 이백육십일 번째 시간입니다. 오랜만에 카메라를 열었고요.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슬럼프, 슬럼프를 어, 탈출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첫 번째, 잠시 멈추세요. 두 번째, 어, 지금 상황에 대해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세 번째, 다시 시작하세요. 입니다. 어, 방글라데시 주재원 근무를 하고 있는 현 시점 이제 십육 개월이 지나고 있고요. 여러 가지 굴곡에 의해서 슬럼프도 자주 겪고 극복하고 이랬는데 이번에는 좀 쉽지 않았습니다. 한 사월 전부터 어, 최대한 본업 외적으로 하고 있는 걸 좀 멈췄고요. 그리고 어, 일단 제 시간을 좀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. 그렇다 보니 장점도 생기고 단점도 생기고 여러 가지를 어, 제가 마주했던 것 같습니다. 시간이 많다 보니까 처음에는 아무래도 넷플릭스도 보고 그 다음에 잠도 실컷 자고요. 꼭 어떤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는 강박관념 이런 부분에서 탈피했고, 이게 쌓이다 보니까 또 그런, 어, 내가 가지고 있는 통제력이 상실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또 이렇게 계절성 감기나 이런 복합적인 부분이 함께 오면서, 어, 쉬더라도 쉰 것 같지 않고 좀 지치게 되고요. 이런 일련의 과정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건 제가 잠시 멈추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시기적으로 또 집중할 때가 있고 또 템포 조절이라고 하잖아요. 그런 부분이 또 용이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 현재 슬럼프가 뭐 백 퍼센트 회복되진 않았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세 가지, 잠시 멈추어 보고 멈춰서 나에게 일어나는 생각들, 행동, 멈췄을 때 어떤 결정까지 결과에 이르게 되는지를 잘 관찰해 보면 앞으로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좀 시야도 어느 정도 확보되는 것 같아요. 꼭 정답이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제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주재원 십팔 개월 차 단독 부임했을 시 세 가지 방법을 따라가면서 이런 슬럼프를 이겨내고 있습니다. 정리하면 첫 번째, 멈추세요. 두 번째, 생각해 보세요.
그리고 세 번째, 다시 시작하세요. 입니다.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목표라든지 꿈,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게 잘 안 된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시고 그때 그 순간에 몸과 마음을 맡겨보시고 잠시 멈추어도 좋습니다. 어차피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를 믿고 사랑하고 또 그 결과물이 이루어, 이루어 수 있다는 것을 어, 스스로에게 어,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다 보면 결국에는 여러분의 꿈에, 목표에 다가가 있는 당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